자, 영어의 난도질, 오늘 난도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난도질 해드릴 것은 가정법 현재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우리나라 공교육에서의 설명 형태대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 현재, 우리나라 공교육에서는 미래에 대한 가정이다, 이렇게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형태는 if 다음에 주어를 써주고, 그 다음에 현재 시제를 써줘요. 동사를. 그 다음에 콤마, 뭐 나머지 쭉 쓴 다음에 콤마, 그 다음에 주절은 주어, 그 다음에 조동사 will, can, may, 그리고 그 뒤에 동사 원형, 그리고 나머지 쭉 써주면 이것이 바로 가정법 현재의 형태이고, 이것은 미래에 대한 가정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다 라고 설명해 줍니다. 간단하고 편하고 좋을 것 같지만 틀린 거예요. 첫째, 미래에 대한 가정도 아니고, 첫째는 미래에 대한 가정도 아니고, 그리고 이게 유일한 형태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면 마치 가정법 현재라는 거는 딱 요 한 가지 형태밖에 없을 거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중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이렇게만 알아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고등학교 때 올라가면 이렇지 않은 문장들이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어떻게 할 거예요? 지들이 책임질까요? <laughs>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뭐냐면, 여기 이제 주절에 보면 will, can 하고 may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셋 중에 아무거나 써줘도 된다. 마치 세 개가 똑같은 뜻을 가진 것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어, 이거는 사실 이 will을 써주냐, can을 써주냐, may를 써주냐, 그 영어를 쓰는 사람들이 어떤 단어를 어떻게 선택하냐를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문화적으로 배울 게 참 많이 있고 개인주의의 장점들이 또 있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터치하지 않고 마치 will, can, may는 같은 거인 것처럼 한다는 거, 그건 좀 제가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 뜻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뜻은 간단합니다. 주어가 동사하면 두 번째 주어가 두 번째 동사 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일단 문장 세 개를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come, she will help you. If you come, she can help you. If you come, she may help you. Will, can, may. 이렇게 세 가지 썼지만 어쨌든 뜻은, 어쨌든 큰 틀의 의미는 같은 겁니다. 너가 오면 그녀가 도와준다 라는 얘기인데, 자, 요 차이점을 봅시다. 이 will은 의지에 관한 얘기죠. 아, 이거는 굉장히 확실한 겁니다. 너가 오면 그녀가 도와줄 거야! 이런 거고, 두 번째는 이제 can, 능력에 관한 얘기죠. 너가 오면 그녀가 도와줄 수 있어. 이런 얘기입니다. 음. 세 번째는 may, 이게 추측에 관한 얘기죠. 너가 오면 아마도 그녀가 도와줄 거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라면 누군가에게 너가 오면 그녀가 도와줄 거야 이런 말을 어떻게 해주고 싶으세요? 어떻게 보면 가장 내가 좋은 인상을 받으면서 정말 해줄 수 있는 얘기는 뭐냐면 will이겠죠. 도와줄 거야. 그녀가 얼마나 확실하고 좋아요. 그런데 내가 도와준 게 아니라 그녀가 도와준 거잖아요. 이럴 때 will 잘 쓰지 않습니다. 왜냐? 의지라는 거는 본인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남이 그녀의 의지를 줄 수 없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경우 만약에 제삼자에 관한 얘기다 한다면 can이나 may를 써주는 게 그녀에 대한 예의입니다. If you come, she can help you. If you come, she may help you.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다음 문장 보고 좀 더 깊게 들어갈게요. If you need any help, our staff will, can, may provide assistance. 당신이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우리 직원들이 도움을 줄 겁니다. 라는 얘기인데 will, can, may 아무거나 쓸 수 있다고요? 아, 느낌이 굉장히 다릅니다. 일단 어느 정도 이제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아, 여기서는 will을 쓰면 안 되겠구나 라고 이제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보세요. 어, 우리나라에 요, 요즘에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일일사에다 전화하면은 사랑합니다 고객님 이렇게 대답합니다. 일일사에서 전화 받으신 분들은 그 전화한 사람이랑 아무 일면식도 없고 그리고 사랑한다라고 <laughs> 말할 그런 관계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는 순전히 돈을 주고 고용한 사람이죠. 자기가 돈을 주고 고용했기 때문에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면 기분 좋지 않겠냐? 네가 그 말 한마디 하는 게 뭐가 힘들어? 라고 그냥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어떻게 보면은 그 개인주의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리고 외국 같은 경우는 이건 정말 도가 너무 지나칩니다. We can't say that. I love you. 전화 받자마자 뜬금없이 I love you, sir. 이렇게 하면은 oh my god. 어, 듣는 사람도 싫어할 거예요. 내가 아무리 고용을 했다 손 치더라도 사랑합니다라고 얘기하시는 거, 이거, 이런, 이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로 없습니다. 이런 문구에 will조차도 안 쓰는데 그렇게까지 하겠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can 하고 may 이렇게 써주면 뜻이 어떻게 되는지. 자, can 하면은 our staff can provide assistance 하면은 이제 도와줄 거라는 거예요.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물어봐라. 언제든지 가서 요청을 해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may라고 쓰면 이때는 상시대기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까지 조금 한 발자국 물러서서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고객들한테 will이라고 써주면 참 좋은데 어차피 도와줄 거 안 도와주는 것도 아닌데 왜 can하고 may라고 쓸 거예요? 그럼 외국에서는 어차피 문화적으로 내가 아닌데 그 사람이 할 거다라는 의지를 대신 쓸 수 없고, 또한 이제 아주 좋게 보자면, 뭐 진짜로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주 좋게 보자면 만약에 도와줄 거다 will이라고 딱 얘기해버리면은 고객들의 눈높이가 굉장히 높이가 있잖아요. 아, 의지를 보였다 나한테. 마치 이십사 시간 아무 때나 항상 해줄 수 있을 것처럼 말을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 직원은 때로는 즉각적으로 응대하지 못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게 없을 수도 있고, 잠깐 쉬러 갈 수도 있고, 화장실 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고객들한테 어느 정도는 못 도와줄 수 있는 상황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메이라고 하면 어쩌면 아, 바로 내가 응대를 못 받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이미 기대치를 거기다 맞추고 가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게 고용주가 직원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장치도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냐면 손님은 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손님은 왕이다라고 하는 거는 종업원들을 위한 얘기입니다. 똑바로 이 자식들 이런 얘기거든요. 그건 너무 제가 봤을 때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그들도 다 먹고 살고 우리랑 같은 인간인데 고객들을 왕처럼 모셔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은 이제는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의식 수준이 좋아졌다면 좀 없어져야 되는 그런 것이 아닐까 싶어요. 고객이 종업원한테 함부로 대해도 된다라는 의식은 우리가 버릴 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게 문법 수업인지 아니면 도덕 수업인지, 아이고, 아, 어쨌든 자, 오늘은 그냥 아, 가정법 현재 그 첫 번째 단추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여러 가지 형태의 가정법 어, 현재에 대해서 조금 더 난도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